이것만 되면 파크골프는 끝이다. 첫 번째, 방향의 정확성. 두 번째, 거리의 정확성. 세 번째, 퍼팅의 정확성입니다. 오늘은 퍼팅의 정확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퍼팅의 정확성에는 첫 번째 조건과 방법이 숏게임, 그린 내에서의 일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 되는 요 거리에서의 퍼팅 샷, 그리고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되는 거리에서의 롱 퍼팅 샷이 있습니다. 타수를 줄이기 위한 방법 중에는 숏게임, 퍼팅 게임을 잘 해야만이 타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 퍼팅 샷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린 대로 퍼팅 샷은 클럽을 조금 짧게 잡고 자세를 낮추어서 볼의 위치는 왼쪽 눈 밑에 둡니다. 그래서 절대 손목을 사용해서는 안 되며 어깨의 움직임만으로 캐종식의 추처럼 어깨 움직임만으로 샷을 해야 합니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퍼팅의 정확성에는 첫 번째 숏게임, 그린 내에서의 퍼팅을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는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되는 페어웨이에서의 롱 퍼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십 미터 되는 롱 퍼팅에는 일반 샷보다도 퍼팅 샷이 더 정확성이 높습니다. 단 어깨 움직임과 팔의 힘을 이용해서 잔디의 상황에 따라 스피드를 조절해서 보내야 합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 절대 손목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이렇게 컵인이 되지 않더라도 홀컵 가까이에 붙이는 것이 더 좋은 샷입니다. 다음 샷에는 바로 컵인이 될 수 있는 안전한 거리까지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.